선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를 어제 했는데 우리가 발 이야기, 발 때문에 재판 나가지 않는 일종의 이제 뭐 구치소 갑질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예. 네. 어쨌건 내성 발톱, 문턱에 발 조금 찐 그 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렇게 사실이 공개되니까, 예, 오늘 오후에 출두한답니다.
예. 결국은 오늘 나가는 것으로. 원래는 오늘도 안 나가는 걸로 해놨어요. 불출석하겠습니다. 사유서를 냈는데 결국은 재판관이 거의 명령에 가깝게, 예, 재판장이 나오라고 했고 오늘 나가겠다.
음, 재판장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네.
어제 와이뉴스를 들은 것 같습니다.
아마 재판장이 좀 듣고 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출근길에.
오늘 와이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김기춘 피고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박영수 특별검사가 지금 칠 년을 구형을 했죠.
예.
일 심 선고는 오늘 이십칠 일에 열립니다.
음흠.
어, 한때는 미스터 법질서로 불렸는데 국정농단 사태 이후에 청문회와 특검수사 재판 과정에서 자신에게 불리한 부분은 모른다, 보고받지 못했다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죠.
예. 아하.
그래서 미스터 법질서 김기춘은 왜 미스터 모릅니다가 됐나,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아하. 미스터 법질서. 아, 별칭이 그러고 보면 김기춘 전 실장은 참 많아요. 뭐 기춘대원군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뭐 좀 다양한 공직 경험이 있는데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등등 어, 이렇게 이제 좋은 의미 또는 권력자의 의미로서 미스터 법질서, 왕실장, 기춘대원군 이렇게 불리게 됐죠.
예. 예.
그런데 긍정적이거나 뭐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부정적인 이미지의 별칭이 더 훨씬 많습니다.
어떤 게 더 있던가요?
한홍구 성공회대 교수는 김기춘 피고인을 법비, 법을 악용한 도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법비? 허허, 예.
어, 박지원 국민의당 전 대표는 법꾸라지, 법률 미꾸라지라고 얘기를 했죠.
법꾸라지, 그랬었습니다.
조대환 전 청와대 민정수석은 지역감정 조장자라면서 매국노라고 불렀고요.
예.
박영수 특별검사팀에서는 에, 스스로 도성질하면서 사약 운운하는 것을 비판하면서 소신도 없는 간신에 불과하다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음. 특검팀에서 나온 얘기는 간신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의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이 교수 시절에 김기춘 씨를 법마, 법률 마귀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예, 그래요.
예.
근데 미스터 모릅니다라는 별칭도 있었어요. 저는 이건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이건 이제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 팀에서 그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laughs> 권영철 기자가 명명하는 겁니까?
우리 그 팀에서 다 그렇게 논의를 해서 왜 그렇게 부르는지 잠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아니 정말 최, 최순실, 최순실은 모릅니다.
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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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인 답.
저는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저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순실이를 알지는 못합니다.
자.
음, 미스터 모릅니다. 맞네요.
모릅니다라고 얘기해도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니까 뭐 나이가 들어서 뭐 이렇게 또 빠져나갔죠.
예.
어, 김기춘 씨는 또 청문회에서 세월호 참사 당일 대통령 행적과 관련해서도 박영선 의원과 계속 이제 공방을 했는데 뭐 모른다, 뭐 저희 제가 잘 알지 못한다, 비서실장이 일일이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계속 했잖아요.
예, 예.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예, 예.
어, 블랙리스트 관련 재판에서도 마찬가지로 불리한 질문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아닙니다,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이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청문회 자리는 여러분 생생히 기억하실 텐데 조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지금 재판정에서도 똑같이 모릅니다, 모릅니다 하고 있단 거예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소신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계속 책임 회피성 발언만 하고 있다.
예. 그래요.
그래서 김기춘 피고인에게 미스터 모릅니다라는 새로운 별칭을 부여하기로 한 겁니다.
간신이라고 한 거는 왜 간신입니까?
자, 이 말을 뭐 누가 했는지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뭐 공식적으로 한 얘기는 아니니까요. 다만 김기춘 피고인이 법정에서 과거 왕조 시대 같으면은 망한 왕조에서 도성질을 했으면은 사약을 받지 않았, 않았겠느냐.
음.
백 번 죽어도 마땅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말 했습니다.
근데 네, 백 번 죽어도 마땅, 마땅하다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무슨 잘못을 했느냐 물으니까 단지 내가 그 시절에 비서실장을 한 것이 잘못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한 거예요.
정권에, 왕조 정권에 비유했어요. 예.
구체적인 잘못에 대해서는 아니라 그러고요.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비서실장을 했기 때문에 난 이 자리에 있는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예, 뭐, 자, 왜 간신이라고 불리는지 어, 청문회에서 민주당 안민석 의원과 김기춘 씨의 말 잠시 들어보시죠.
예.
아직도 증인은 십삼 년 청와대 출입기자 송년회에서 우리 대통령은 매력적이고 차밍하고 위험하고 dignity하고 엘레강스 우아하다. 여전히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까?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김기춘 씨는 자신의 회고록에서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박정희 대통령의 원칙과 판단력, 어머니 육영수 여사의 자애로움을 겸비해 훌륭한 정치 지도자로 성장했다.
예, 예.
젊은 시절 부모를 충격적으로 여의고 오랫동안 마음 수양을 거듭하고 독서를 많이 한 결과 내공이 쌓였다고 추켜 세우게 됐습니다.
음.
이런 표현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청와대에서는, 어, 이른바 적자 생존이 김기춘 비, 피고인이 비서실장 되면서부터였다.
예.
그러니까 그 받아쓰기 하면서 적자 생존하는 거 있잖아요.
예.
청와대 사람들, 뭐 장관들.
적어야 생존한다. 예, 네.
그게 김기춘 실장 시절부터 그랬다는 얘기도 나와요.
어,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특검과 박근혜 정부에서 청와대 수석을 지낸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그렇다고 합니다. 박근혜 정부 초기 허태열 비서실장 시절에는 대통령이 어떤 지시를 하더라도 상황에 맞지 않으면은 두세 차례 의견을 개진해서 바로잡기도 했고 받아쓰기 문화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김기춘 씨가 비서실장이 되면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음.
김 실장은 대통령 말씀은 법과 같습니다.
이의 제기를 해서는 안 되고 끝까지 실천해야 합니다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예.
그 이후에 이제 수석 비서관을 비롯한 회의 참석자들이 받아쓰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일방통행식 업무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요. 어, 오늘 이야기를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미스터 법질서 김기춘은 왜 미스터 모릅니다가 됐나? 결론은 뭡니까?
하, 이게 뭐 아까 법비 매국노 얘기도 했잖아요.
예.
정말 법을 전공한 사람, 법을 잘 알 것 같다는 사람이 법을 이용해서 여러저리 빠져나가고 책임을 회피하고 이런 모습이 국민들에게 어떻게 법치주의로 비춰질 수 있겠습니까?
음, 음.
곧 아마 선고, 일 심 선고가 있을 텐데 우리가 제대로 좀 지켜보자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
예. 김기춘 전 실장의 행보를 우리가 쭉 따라가 봤습니다. 모르쇠로 일관하는 요즘의 행보까지. 일 심 선고 언제예요?
이십칠 일입니다.
이십칠 일 앞두고 한번 곱씹어봤습니다. 아, 권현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철 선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를 어제 했는데 우리가 발 이야기, 발 때문에 재판 나가지 않는 일종의 이제 뭐 구치소 갑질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예. 예. 어쨌건 내성 발톱, 문턱에 발 조금 찐 그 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렇게 사실이 공개되니까, 예.
예. 결국은 오늘 나가는 것으로.
오늘 오후에 출두한답니다.
원래는 오늘도 안 나가는 걸로 해놨어요. 불출석하겠습니다. 사유서를 냈는데 결국은 재판관이 거의 명령에 가깝게, 예, 재판장이 나오라고 했고 오늘 나가겠다.
음, 재판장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네.
어제 와이뉴스를 들은 것 같습니다.
아마 재판장이 좀 듣고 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출근길에.
오늘 와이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김기춘 피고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박영수 특별검사가 지금 칠 년을 구형을 했죠.
예.
일 심 선고는 오늘 이십칠 일에 열립니다.
음흠.
어, 한때는 미스터 법질서로 불렸는데 국정농단 사태 이후에 청문회와 특검수사 재판 과정에서 자신에게 불리한 부분은 뭐 김기춘 씨는 또 청문회에서 세월호 참사 당일 대통령 행적과 관련해서도 박영선 의원과 계속 이제 공방을 했는데 뭐 모른다, 뭐 저희 제가 잘 알지 못한다, 비서실장이 일일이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계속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예, 예.
어, 블랙리스트 관련 재판에서도 마찬가지로 불리한 질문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아닙니다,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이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청문회 자리는 여러분 생생히 기억하실 텐데 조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지금 재판정에서도 똑같이 모릅니다, 모릅니다 하고 있던 거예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소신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계속 책임 회피성 발언만 하고 있다.
예. 그래요.
그래서 김기춘 피고인에게 미스터 모릅니다라는 새로운 별칭을 부여하기로 한 겁니다.
간신이라고 한 거는 왜 간신입니까?
자, 이 말을 뭐 누가 했는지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뭐 공식적으로 한 얘기는 아니니까요. 다만 김기춘 피고인이 법정에서 과거 왕조 시대 같으면은 망한 왕조에서 도성질을 했으면은 사약을 받지 않았, 않았겠느냐.
음.
백 번 죽어도 마땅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말 했습니다.
근데 네, 백 번 죽어도 마땅, 마땅하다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무슨 잘못을 했는지 물으니까 단지 내가 그 시절에 비서실장을 한 것이 잘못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한 거예요.
정권에, 왕조 정권에 비유했어요. 예.
구체적인 잘못에 대해서는 아니라 그러고요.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비서실장을 했기 때문에 난 이 자리에 있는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예, 뭐, 자, 왜 간신이라고 불리는지 어, 청문회에서 민주당 안민석 의원과 김기춘 씨의 말 잠시 들어보시죠.
예.
아직도 증인은 십삼 년 청와대 출입기자 송년회에서 우리 대통령은 매력적이고 차밍하고 위험하고 dignity하고 엘레강스, 우아하다. 여전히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까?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김기춘 씨는 자신의 회고록에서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박정희 대통령의 원칙과 판단력, 어머니 육영수 여사의 자애로움을 겸비해 사약 운운하는 것을 비판하면서 소신도 없는 간신에 불과하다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예, 예. 음. 특검팀에서 나온 얘기는 간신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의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이 교수 시절에 김기춘 씨를 법마, 법률 마귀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됐고요.
예, 그래요.
예.
근데 미스터 모릅니다라는 별칭도 있었어요. 저는 이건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이건 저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 쇼팀에서 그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laughs> 권영철 기자가 명명하는 겁니까?
우리 그 팀에서 다 그렇게 논의를 해서 왜 그렇게 부르는지 잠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아니, 정말 최, 최순실, 최순실은 모릅니다.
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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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인 답. 저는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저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순실이를 알지는 못합니다.
음, 미스터 모릅니다. 맞네요.
모릅니다라고 얘기해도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니까 뭐 나이가 들어서 뭐 이렇게 또 빠져나갔죠.
예.
어, 그런다. 보고받지 못했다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죠.
아하.
그래서 미스터 법질서 김기춘은 왜 미스터 모릅니다가 됐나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아하, 미스터 법질서. 아, 별칭이 그러고 보면 김기춘 전 실장은 참 많아요. 뭐 기춘대원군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뭐 좀 다양한 공직 경험이 있는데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등등 어, 이렇게 이제 좋은 의미 또는 권력자의 의미로서 미스터 법질서, 왕실장, 기춘대원군 이렇게 불리게 됐죠.
예. 예.
그런데 긍정적이거나 뭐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부정적인 이미지의 별칭이 더 훨씬 많습니다.
어떤 게 더 있던가요?
한홍구 성공회대 교수는 김기춘 피고인을 법비, 법을 악용한 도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법비? 허허, 예.
어, 박지원 국민의당 전 대표는 법꾸라지, 법률 미꾸라지라고 얘기를 했죠.
법꾸라지, 그랬었습니다.
조대환 전 청와대 민정수석은 지역감정 조장자라면서 매국노라고 불렀고요.
예.
박영수 특별검사팀에서는 에, 스스로 도성질하면서